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 몇 절 읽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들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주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 죽음을 생명으로 바꿈. 내용은 특별한 사건이 아닌 것 같은데 제목이 상당히 거창합니다. 저는 이 제목이 제가 감당하기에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이 말씀을 제가 살아오면서 깨닫고 은혜를 받고 누린 바에 의하면 하나님이신 그분이, 말씀이신 그분이 육체를 입고 오셔서 빛이 되시고 어둠을 쫓아내시고 잃어버린 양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케 하려 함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사역을 하셨는데 그분이 첫 표적을 갈릴리라는 땅에서 가나라는 동네에서 그것도 혼인잔치에서 이 포도주를 다루셨다는 것이죠. 이런 배경을 보고 자세히 상황을 볼 때 이것은 어떤 큰 원칙이 있고 그분의 큰 목적이 있는 이런 내용인 것을 짐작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님께서 사람들 가운데 오셔서 사람들이 그분의 생명을 얻도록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놓치면 요한복음 전체를 놓치는 것입니다. 심지어 요한 사도의 모든 것을 놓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알았는데요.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께서, 주님의 직제자 사도 요한께서 요한계시록 요한 1서 2서를 다 쓰신 후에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을 쓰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의 결정체가 요한복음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걸 새롭게 깨닫고 요한복음 앞에 무릎을 다시 꿇고 요한 사도를 다시 공부하게 되고 그를 관찰하게 됐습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6장 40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번역이 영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영원히 사는 이런 의미로 그냥 넘어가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천국 가서 얻는 게 아닙니다. 아들을 믿는 즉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거듭남의 사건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첫 표적을 행할 때 단순한 기적을 행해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선지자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제가 그분에게 깨달은 게 그렇습니다. 저는 개인의 해석이 아니라고 느낍니다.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혼인잔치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혼인잔치와 같이 즐거움이 있습니다. 출생이 중요하고 가정을 가지는 혼인이 굉장히 중요하죠. 즐거움과 만족과 새로운 출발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즐거움을 주는 포도주가 바닥이 났어요. 이것이 말하는 진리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많은 즐거움을 누리고 즐기고 나누지만 결국은 바닥이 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이 바닥이 난 사건이 있습니까? 또 사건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속에 그 누림이 좋았던 부분들이 끝났던 흔적과 어떤 빈방이 있습니까? 저는 있습니다. 이때 주님이 우리에게 새 포도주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 새 포도주는 생명에 속한 영원한 생명을 통하여 공급되는 그분 속에 있는 즐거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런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 더욱 나아가고 주님 주시는 이런 즐거움을 누리는 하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